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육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여기 뒷베란다, 그러니까 어제? 그제? 그제 제가 요거 옥상에 있는 화이트 그리니하고 방울복랑을 보여드렸잖아요. 그거는 이제 옥상에 있는 두 아이들이고, 여기는 제가 이제 그때 잠을 재운다고 해가지고 요 뒷베란다 쪽으로 요거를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데리고서 여기다 이제 자리를 이렇게 잡아준 거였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제가 옥상에 있는 아이들하고 만약에 이렇게 이제 잠을 재운다고 해서 요런 아이들하고 이제 어떤 변화가 있는가. 그래서 이제 두 아이는 옥상으로 올리고 화이트 그리니를, 나머지 아이들은 이제 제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몇 개밖에 안 되는데 요 아이들은 이제 제가 이제 요 자리에다 이렇게 놔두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옥상 아이들하고 이 아이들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 옥상 아이들은 그 자리에서 이제 비도 맞고 좀 그랬어요. 이 아이들도 비를 맞기는 했지만 그 아이들보다는 덜 했던 거죠. 덜 했던 거라서 보면은 잎장이 짧아요. 짧고 짤뚱짤뚱하고 이렇게 짤뚱짤뚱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엉성해요. 그러니까는 그 잎장 수가 좀 적은 거죠, 그 아이들은. 그리고 잎장 수가 적어서 이렇게 이제 다 그거를 이제 여름 내 거기에서 이제 수분을 먹고 하엽으로 이제 그거를 다 만드는 거고요. 옥상 아이들은 좀 풍성하고, 요 아이는 근데 요게 꼭 철화 같아요. 철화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철화는 아닌데 철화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는. 그리고 또 이 아이도 보면은 잎장이 이렇게 짧아요. 짧고 하엽도 많이 지고, 또 옥상 아이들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 봤을 적에, 이제 빗물을 좀 먹고 완전히 단수를 잠을 안 재우고 그 빗물을 좀 먹이면서 뭐 하면서 이렇게 키운 아이들이 더 훨씬 짱짱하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히 막 이렇게 잠을 재운다 그래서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막 이렇게 두 달 이상이죠. 두 달 이상 이렇게 단수를 시키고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파키피덤도 요쪽이 지금 요렇게 분지를 해서 얼굴이 두 개가 됐고요. 여기는 아직 분지를 아직 안 한 것 같죠? 분지를 안 한 것 같고, 여기가 분지를 했네요. 이렇게 분지를 해서 이제 얼굴이 이렇게 두 개가 됐고, 아이고 아이고 자꾸 걸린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이 이제 방울복랑이잖아요. 방울복랑. 근데 이 아이들도 그렇게 막 잎장을 막 후수숙 떨어뜨리고 그러진 않았어요. 요거는 호피복랑인데, 요거는 그러니까는 1월, 2월 달쯤에, 1월인가 그때쯤에 제가 이제 안에 있을 적에 너무 마르는 것 같아 갖고 물을 조금 줬었어요. 그랬더니 그때 이제 다 떨어졌었거든요. 대공만, 대만 이렇게 남았었는데, 요게 이제 한 6개월, 뭐, 그 사이에 이렇게 이제 나온 거죠. 이렇게 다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얼굴이 많아졌죠. 요거는 호피복랑. 요게 이렇게 다 떨어뜨린 거고, 요것도 호피복랑인데, 요거는 이제 제가 어디서 잘라낸 것 같아요. 잘라내서 요렇게 이제 지금 해줬는데, 요거는 뭐 아직 애기죠. 요것도 방울복랑. 근데 요것도 그렇게 잎장을 많이 떨구지는 않았어요. 그냥 잎장을 떨궜다는 게, 떨군 건 아니고 그냥 보통 우리 다른 아이들도 하엽지잖아요. 하엽지듯이 밑에 잎장이 몇 개가 이렇게 하엽이 져서 이렇게 떨어지는 요런 아이고, 여기 있는 이 아이도 그렇게 뭐 잎장을 떨구고 그러진 않았고, 그냥 그 아랫 잎장 몇 개 하엽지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었고, 요거는 원종 복랑, 원종, 뭐 복랑 금은 아니고, 요것도, 그렇게 막 잎장을 막 이렇게 떨어뜨리고 뭐 그러지는 않았어요. 요거는 화분이 아주 작은 데서도 잘 있고요. 요게 크리스티 뷰티. 요거는 얼굴 하나 외두고, 여기 있는 거, 요 아이들은 이제 그 군생으로 얼굴이 한 5개 정도 되죠. 근데 요 아이들도 빗물 먹고 비 이제 맞기 전에는 엄청 쪼글쪼글쪼글쪼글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빗물 먹고선 커지면서 프릴도 꼬불꼬불하니 이렇게 프릴도 잘 들어가고, 이쁘게 잘 크고 있네요. 아이고, 이거 <gasps> 이렇게 커졌어. 네. 그리고 요거는 몬스톤. 요것도 뭐 요거는 크게 이렇게 변화가 없어요. 요거는 지금 거의 이제 얼음땡하고 그냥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크게 변화 없이. 저쪽으로 가볼까요? 요거는 요게 뭐였더라? 조이스 툴루스트, 조이스 툴루스, 툴러스 금, 조이스 툴러스 금. 요것도 제가 이게 막 이렇게 웃자라고 막 그래서 제가 여기를 잘라냈거든요. 그랬더니 거기서 이렇게 잡히나 초점이 거기서 이렇게 애기들이 이렇게 빠글빠글빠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조이스 플러스. 그리고 요게 사해파거든요. 사해파 맞나? 아, 미파. 미파가 아니라 사해파. 비슷비슷하죠? 제가 요거는 여기 있는 요 잎장들을 밑에 있는 거를 다 이렇게 따줬어요. 따줘갖고 좀 목대가 좀 드러나게 이렇게 이제 수형을 그렇게 잡으려고 이제 제가 요거는 그렇게 이제 다 잎장을 정리를 한 거죠. 정리를 해서 이제 목대가 이렇게 드러나게끔 미파. 그랬고 요거는 수연이고, 요거는 집시하고 연봉하고 제가 이렇게 같이, 아이고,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준 아이고, 요거는 연봉금, 연봉금. 아이고, 잘 보이나? 연봉금. 요것도 올해는, 작년에는 그렇게 막 깍지가 생기고 뭐하고 막 탈이 나고 그러더니 올해는 제가 방제를 조금 작년보다는 좀 많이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올해는 이제 좀 무탈하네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작년에 그렇게 또 뭘 해봤으니까 또 올해 또 조금 또 어떤 노하우가 생겼겠죠. 그래서 그럴까요? 올해는 이제 이렇게 병치레를 안 하고 있네요. 그리고 요 아이들이 라울인데, 라울은 여기 끄트머리에 있어서 이게 이제 그 장마에 오는 비를 거의 다 맞은 거였거든요. 거의 맞았어요. 제가 끄트머리는 그걸 막아주질 않았기 때문에 바람 통하라고. 그랬는데도 뭐 잎장 안 떨구고, 그러고선도 잘 있네요. 무르지도 않고. 아, 요거는 미니마인가? 이름표가 없어요. 미니마인가? 근데 요 작은 화분에서 잘 크고 있네요. 초점이 잘 안 잡히는 것 같아. 미니마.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거는 요거 댄섬. 댄섬을 제가 요 아이를 엄청 싸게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며칠 전에 요 화분에다가 제가 요렇게 한번 식재를 해봤어요. 이게 잘 보이나 모르겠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나? 요렇게. 아, 여기 놓으면 되나? 요렇게 식재를 해봤는데 <laughs> 이쁘게 잘 컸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 자리 잡는 거라 제가 이제 옥상으로 올리지는 못하고, 지금 이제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뭐 이제 가을 찬바람 나기 전까지는 이 자리에 있다가 찬바람 나고 뭐 하면 이제 그때서 이제 옥상에다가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며칠 전에 요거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그 화이트 그리니 요렇게 아래서도 잘 지내고, 또 이제 옥상에 있는 아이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요 아이들은 조금 더 잠을 재운다고 했던 아이들이라서 잎장도 좀 이렇게 짤막하고 이제 물을 좀 안 줘서 그랬겠죠. 물을 주면서 여름에라도 조금씩 물을 주면서 키우면은 훨씬 이제 아이들이 여름에도 완전히 잠을 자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조금씩 성장을 하더라고요. 하엽도 덜 지고. 그래서 그런 거 이제 비교하면서 이렇게 보여드렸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 아이를 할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